고양이를 키우다 보면 가끔 뜬금없이 집사의 손가락을 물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손에 상처가 남아나지 않는 집사분들도 계신데요. 오늘은 고양이들이 깨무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고양이들에게 자주 물리시는 집사님들께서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어린 새끼 고양이들이 집사들을 깨무는 일이 많습니다. 이는 새끼 고양이들이 이갈이를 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새 치아가 나면서 가려움이나 불편함을 느끼기 때문에 집사들의 손가락을 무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 귀엽다는 이유로 방치해두면 깨무는 행위가 습관으로 남아서 성묘가 되어서도 지속적으로 집사를 깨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난감이나 쿠션을 물도록 하는 편이 좋습니다. 고양이는 주기적으로 같이 놀아주는 게 꼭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시간을 자는데 보내는 고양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같이 놀아주지 않으면 고양이 역시 우울감과 무료함에 시달립니다. 이때 이 무료함을 집사에게 표현하고자 손을 깨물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바로 놀아주게 된다면 고양이는 깨물어야 놀아준다고 학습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정해진 시간에 놀아주는 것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집사에 대한 애정 표현으로 깨무는 경우가 있습니다. 모순적이기도 하지만 골골송과 동반한 깨물기의 경우는 애정이 담긴 깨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양이는 일반적으로 깨물기를 통해 상호작용을 많이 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주인에게 관심을 유도하거나 일종의 놀이로 생각해서 깨무는 것입니다. 고양이를 쓰다듬다가 갑자기 손을 깨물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고양이들이 인내심의 한계에 도달해서 깨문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쓰다듬다가 물리는 경우는 일반적인 상황에 비해서 강도도 강할 뿐더러 고양이의 표정 또한 좋지 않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만약에 고양이를 만지기 전 귀를 접는다거나 손을 피하는 등의 거부 반응이 있다면 가급적 고양이를 만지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건강에 문제가 있다거나 갑작스러운 환경 변화 등과 같이 고양이가 예민해지면 깨물기도 합니다. 이때는 하악질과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극히 공격성을 띠는 깨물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고양이와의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양이들이 깨무는 행동이 너무 자주 발생하거나 공격성을 강하게 띈다면 수의사나 전문가와 상담을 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채널을 구독하시고 유익한 반려동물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